안녕하십니까, 기로로하비티비 기로로입니다. 오늘은요, sd건담 bb전사 에프 구십일입니다. 건담 에프 구십일이요. 제가 박스가 없는 줄 알았더니 <laughs> 없는 줄 알았더니 sd건담이 이렇게 또 하나가 나오네요. 이것도 요거는 조금 좀 지나서 나온 거네요. 먼저 거는 천구백팔십팔 년이었는데 이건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팔십팔 년 뒤에 이제 삼 년 뒤에 나온 제품이네요. 뭐 오백 엔짜리였는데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에프 구십일이 나름 작은 기체거든요. 에이치지 만들어 보면은 어, 기존 기체도보다 좀 작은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요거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뭐 스케일은 상관없이 나오는 sd건담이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열어보면 이렇게 설명서 있고요. 러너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생각보다 러너가 많습니다. 그리고 방패가 뭐죠? 클리어인데 클리어가 아니네요. <laughs> 아, 여기서부터 아 이거 실망이 큰데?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요것도 스프링이 있는데 요건 스프링이 좀 탱탱해 보입니다. 그동안의 <laughs> 스프링과는 좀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우선 뜯어보겠습니다. 무기 러너는 여기 따로 있고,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신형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폴리캡이 되어 있습니다. 야, 드디어 폴리캡이 나오네요. 이제 sd건담에서도 sd건담 비비전사에서 폴리캡이 나옵니다. 그동안은 그냥 플라스틱으로 돼 있었는데 여기 스프링은 총 네 개가 들어있는데 뭐 네 개까지 필요하죠? 총 하나, <laughs> 하나만 될 텐데 네 개씩이나 있습니다. 무기가 많다는 얘기죠. 뭐 그렇다는 얘기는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 무기가 많은 에프 구십일. 그리고 스티커도 있는데 스티커가 좀 많이 있네요. 붙이다가 세월이 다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는. 자, 또 뜯어보고요. 색깔이 조금 좀 특이한 게 색분할이 전혀 이제 고려되지 않은 그런 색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것도 보다시피 이렇게 이제 안, 맞박이 안테나죠. V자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냥 돼 있고 좀 색깔이 분할이 너무 안 돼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러너 한번 우선 배치해 볼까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스티커, 폴리캡 두 개, 그 다음에 스프링 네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러너 구성은 그동안 이제 과거에 만들었던 천구백팔십팔 년에 나왔던 bb전사 애들보다는 확실히 뭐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 넘버 칠십사 번이에요. 그럼 굉장히 많이 있다는 얘기죠. 스냅 핏라고 나왔는데 그냥 뭐 이렇게 잘 조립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같죠. 본드 없이 조립할 수 있다 이런 뜻 같고요. 요즘에는 본드 없이 조립하는 게 당연한 거였는데 요 당시에는 흔치 않은 일이었죠. 자, 한번 오늘은 요걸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 에이비씨가 안 써있어. 아, 이게 좀 특이하네. 이제 보니까 이, 이 당시만 해도 이제 에이비씨가 없네요. 얘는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나오고, 얘는 뭐 십사, 십오, 십육, 십팔 이렇게 나오고 뭐 이런 식입니다. 어이, 좀 당황스러운데? 저희가 없습니다. 에이비씨 이런 게 없어서 이거는 뭐 조금 까탈스럽네요. 사십이 번 그럼 바로 조립해 볼게요. 사십이 번 안테나부터 뜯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헤드죠? 머리. 자, 이제 밤에도 더운 날씨가 됐어요. 제가 지금 에어컨을 이십육 도로 맞췄는데 이것도 시원해요. <laughs> 예전에 이 정도면 덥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시원하네요. 나름 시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요거죠. 자, 요거 페이스 부분이랑 그 다음에 사십 번이 어느 건가? 사십 번, 사십 번. 아, 여기네요. 요건 이제 턱 부분 같죠? 구조가 확실히 이제 사 년이 지나다 보니까 만드는 방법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그동안은 그냥 요거 하나 끼고 폴켓 같은 부품 하나 끼고 그냥 조립이 끝이었는데 거의 지금 보면은 이것저것 좀 부품 가지수가 좀 늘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지금 조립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전보다 확실히 늘은 그런 모습이고요. 이거를 아, 여기다 끼라고. 요건 특이하게 턱을 요렇게 해서 이렇게 결합이네요. 그동안은 솔직히 턱은 그냥 빼버렸잖아요. 그동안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끼게 돼 있는데 잘 안 들어가요. 아이씨, 왜 안 들어가지? 아, 맞는데 이게 좀 요 부품이 좀 까탈스럽네요. 꼭꼭 안 들어가서 여기를 놓고 좀 눌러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꽉 눌러줘야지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좀 만드는 게 미스인 것 같긴 합니다. 아마 요건 개선이 됐겠죠? 나중에 요 시리즈 중에서는 개선이 돼서 다른 방법을 쓰긴 합니다만 현재로서는 지금 이런 방법이 쓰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끼워주고, 자, 이건 또 빠지냐. 이 부분이 잘 부러져서 이게 상당히 안 좋은 방법 같습니다. 조립은. 그리고 마스크를 끼워주고, 음, 안 들어가. 자, 마스크도 끼워줬습니다. 요게 지금 헐렁헐렁해요. 여기가 부러져가지고 끼우면서 요거는 확실히 좀 안 좋은 방법 같아요. 나중에 뭐 본드칠을 하는가 뭐 그런 방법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는 눈이 있는 거 붙여야죠. sd건담인데. 음. 네. 스티커가 확실히 잘 안 붙어요. 아무래도 좀 얘도 좀 시간이 지난 키트이기 때문에 잘 안 붙는 것 같습니다. 아, 마스크를 붙이기 전에 붙였어야 되는데 조금 이제 좀 실수가 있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은 자꾸 턱이 빠지네요. 이런 문제점도 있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하면 헤드는 완성했습니다. 헤드는 뭐 그냥 무난하죠? 눈 스티커는 좀 <laughs> 이해해 주세요. 조금 삐뚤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바디. 바디는 사십육, 사십칠이 아니고 이십구, 이십팔이네요. 이십구, 이십팔. 확실히 이제 부품 가지수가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좀 늘어져, 늘은 것 같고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먼저 키트들보다 좀 늘어, 늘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고, 만드는 방식은 똑같은데 폴리캡이 이제 들어갔다는 좀 차이가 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끼워주면 가슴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통짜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육, 사십칠 뭐죠? 백팩 부분. 이것도 뭐 손쉽게 완성이네요. 역시 bb전사 sd건담은 너무 손쉬워서 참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빨리빨리 조립되는 거 좋아해요. 아, 두 시간, 한 시간 넘게 이렇게 조립하려면 너무 힘들어서. 이게 성향이 문제가 있나? 이 부분이 잘 안 들어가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끼워주고, 요거를 뒤에 이렇게 끼워주면 백팩까지 끼워진 거고요. 그 다음이 음, 이십이, 이십일 번 골반 부분이죠. 하복부 부분 요거랑 두 개가 필요하고, 사십일 번, 사십일 번이 어딨나? 아, 여기네요. 자, 이것도 여기다가, 아이고, 아이고, 살짝 미끄러워요 이게 폴리캡이. 참, 반다이는 이런 오래된 킷 있잖아요. 이런 금형은 안 버리고 잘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가끔 이렇게 생산해 주는 거 보면 참 이런 건 부러운 것 같습니다. 좀 우리나라도 옛날 이제 뭐 나왔던 백 원짜리 프라모델 같은 거 금형이 지금까지 있었으면 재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바디를 끼워주고, 그러면은 색깔이 좀 확실히 다르네요. 색감이 확실히 확 틀려지죠? 이런 느낌이. 자, 이렇게 하고 지금 머리, 몸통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무기를 완성하라고 그러는데 무기를 벌써부터 끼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무기를 왜 이렇게 많이 만들지? <laughs> 보통 지금까지 이게 바주카 하나만 만들면 됐잖아요. 총이든지 빔 라이플이든지. 그런데 이번에는 스프링이 네 개나 들어있어서 과연 어떻게 달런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번, 사십구 번. 자, 이렇게 뜯었고요. 스프링! 스프링은 하나만 꺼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만 꺼내려고 하는데 두 개가 겹쳐져 있네요. 자, 나와라. 이거를 여기다 껴줍니다. 그러면 반은 완성한 거죠, 뭐 이러면. 자, 이렇게 놓고 얘를 여기에 결합. 이렇게? 아니지, 반대지? 아, 이렇게죠. 그 다음에 이거를 끼워주고 얘를 음, 이렇게 어떻게 끼우라는 거야? 어디? 아, 여기 이렇게 끼워주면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뭐 어떻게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인데 좀 특이한데 얘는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당겨야 발사가 되는 거네요. 어, 미사일 하나만 뜯어갖고 해볼게요. 스프링은 이게 조금 더 먼저 거보다 팔십팔 년도 작보다 튼튼해서 더 잘 나갈 것 같긴 합니다. 자, 들어가라. 아, 뭐 안 나가. 아, 이렇게 됐죠? 발사! 오, 확실히 잘 나가죠? 느린 화면으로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느린 화면이 될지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오, 보셨죠? 금방 나가요. 확실히 빠릅니다. 그동안에 그 팔십팔 년도작들에 비하면 엄청나게 파워가 향상됐습니다. 자, 이렇게 순식간에 튀어나가는 그런 제품이고요. 자, 바주카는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총이 있네요. 이건 빔, 빔라이플이겠죠, 이건? 아마도 이렇게 만들어야 될 게 두 개가 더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빼고. 어허, 굉장히 많은데. <laughs> 다른 애들은 하나 간신히 주는 판에 얘는 이제 네 개씩이나. 가격이 얘가 더 비쌀 것 같은데, 그럼? 아, 이때만 해도 클리어 부품이 안 들어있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방패라든가 좀 클리어 부품으로 돼 있었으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대로 결합. 아이고, 빠졌다. 빠지면 안 되지. 다시 자, 끼워주고요. 옆에 끼워주고. 그럼 완성이 됐습니다. 얘도 얼마나 잘 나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무조건 잘 나가겠죠 뭐. 그동안에 팔십팔 년보단. 자, 발사해 보겠습니다. 오우씨, 얘도 짱짱하네요. 확실히 스프링이 이렇게 돼야지 좀 발사되는 맛이 좀 있죠. 어우씨, 확실히 잘 나갑니다. 이렇게 두 개 완성을 했고요. 넘어가면 또 뭘 만들라네요. 아, 이거 팔다리는 <laughs> 만들란 얘기도 없고 계속 지금 뭐 무기 같은 걸 만들라고 지금 계속 나오네요. 자, 잘라서 계속 잘라볼게요. 우선은 이렇게 잘랐고, 그 다음에 음, 이게 아니네. 십사 번. 끼워주고, 아, 이게 아, 이것도 짝을 못 맞추고 앉아있네. 야! 지금 굉장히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빨리빨리 만들고 이건 편집해서 빨리 올려야 저도 되는데 지금 굉장히 마음이 급해서. 자, 어쨌든 이렇게 만들었고요. 다음 것도 끼워서 이렇게 끼워주고, 그러면은 요거까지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를 P, P가 어느 건가? 아, 이거네요. 요거를 붙여주라고 그러는데, 음, 이렇게 붙여주는 건가? 이렇게 갔죠? 음, 이게 아닌가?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돌려주고, 마감. 아, 이거 확실하지 않네요. 삐뚤빼뚤하게 들어가는데, 어쨌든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면 됩니다. 다음 스티커도 바로 붙여줄게요. 썩 이쁘게 붙진 않네요, 스티커가. 요즘 거보다, 요즘 게 확실히 스티커는 잘 나오긴 하는데, 확실히 옛날 거다 보니까 확실하게 잘 안 맞는 부분도 있어요. 자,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사 번, 삼 번, 사 번, 삼 번 이거네. 요거랑 오십일, 오십 번, 십오 아니라, 아, 요거네. 음. 자, 잘라주고, 잘라주고. 확실히 부품수가 많습니다. 그동안 비비전사에 비하면 부품수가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많은 느낌이에요, 체감상. 아, 부품수가 많으니까 그만큼 <laughs> 시간이 걸리네요. 그리고 이런 부품도 예전에 없었는데 이렇게 이제 복잡해지면서 아마 사출 형식의 이제 부품들이 조금씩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거를 여기다 끼우라고 이렇게.
이렇게겠죠? 음, 얘도 이렇게. 음, 아닌가? 음, 반대네요. 여기 이렇게. 얘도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고, 자, 스티커를 여기에 또 붙여줘야 되네요. 스티커. 음, 엘케이 L L L L L L 이렇게 L이고요. 에프 구십일 K, 여기다가 F 붙여주는 거구나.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요. 자, 이제 남은 게 얘네 캐논인가 보죠, 이건? 명칭은 잘 모르겠는데 일본어로 잘 몰라서 캐논까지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무기가 또 있어요. 야, 뭐 이렇게 무기가 많아, 얘는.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렇게 무기가 많았나 에프 구십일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프 구십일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없어서 이상하게 얘가 부품이 많네요. 부품이 이렇게 남는 게 있네. 똑같은 건데 색깔이 달라요. 이건 아마 커스텀하라고 그런 건가? 왜 이렇게 두 개씩 남죠? 갑자기 고민이 되네요. 왜 남을까? 공용 부품을 쓰는 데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자, 스프링 두 개 마지막으로 써야죠, 이제. 자, 갖고 끼워주고, 얘도 잊어버리기 전에 끼우겠습니다. 어디 갔어? 안 뜯었나? 어, 얘 하나 어디 갔죠? <laughs> 글쎄 잊어먹었네. 아, 정신머리하고는. 우선 얘부터 조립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놓고 얘를 음, 이렇게. 요건 이제 옆으로 다양한 방식을 쓰네요. 참 기특하게 다양한 <laughs> 방식을 쓰는데 헷갈리게 이렇게 끼워주고, 네, 얘를 끼워주고, 요거는 이렇게 일자로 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넣었다가 한번 딱 돌려줍니다. 좀 특이한 구조네요, 확실히. 야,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하나 완성을 했고요. 다른 거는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다시 끼워서. 뭐 별로 어렵지 않은 그런 에프 구십일이긴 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뭐 너무 순조로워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커다란 실수 하나 없이요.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요. 한번 이렇게 꺾어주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 참 특이한 부분인데, 이게 이게 여기 말고는 제가 본 기억이 없군요. 이렇게 들어가는 걸. 아유, 잘 안 들어가네. 어쨌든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걸 조립 껴주면 무기도 완성. 자, 뭔 차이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요건 나중에 또 여기에 끼는 건가 봐. 요거 대신에 요 어깨 부분에 따로 끼게 돼 있네요. 한번 그냥 조립만 해볼게요. 요거는 여분이 아니라 여기 또 쓰는 거네, 똑같이. 음, 이렇게 잘라두고요. 요건 좀 생각지 못했던 그런 방법인데 이런 것도 있네요. 얘를 여기 끼우고 반대쪽도 이렇게 끼워주고, 그다음에 스티커를 붙여줘야 되는데 어디 갔나? 이 스티커는 I하고 J인가요? 아, I하고 J가 맞네. 이렇게 전체를 붙여줍니다. 이게 뭐 무슨 타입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잘 안 봐서, 에프 구십일은 안 봐서 진짜 안 봤거든요. 동네 비디오 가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 기억이 없어서 이상하게 나이 먹고도 인터넷으로도 안 본 것 같아요. 다운받아서 본 기억도 없고 방영하는 것도 본 적이 없어서 어쨌든 좀 새롭습니다. 현재로서는 신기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끼워주고, 아이고 왜 안 돌아가? 음, 반대인가? 어, 얘는 반대인가 봐요. 음, 이렇게가 맞네. 얘도 이렇게.
응? 아, 이렇게지? 아, 참 저도 좀 정신이 없네요. 여기다 끼우면 되는 거 엄한 데 끼우고 안 된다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고 여기에는 이제 얘, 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팔에 끼울 때 이제 장식을 바꿀 수 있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주 간단한 양쪽 팔과 빔샤벨하고 방패만 조립하면, 방패, 발만 조립하면 끝납니다. 확실히 쉽네요, 이번 거. 아, 너무 쉬운데? 자, 얘 잘랐고요. 얘도 미리 잘라 놓을게요. 설마 여기서 실수하진 않겠죠, 뭐. 제가 아무리 실수해도 발하고 <laughs> 팔에서는 실수하지 않겠죠? 자, 이렇게 잘라놓고. 자, 조립, 조립. 됐고요. 자, 방패도 잘라놨습니다. 이제 팔을 끼워보고 어떻게 들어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앞 오른쪽 팔이래. 이렇게 끼워주고 왼쪽 팔을 여기 끼워주고. 자, 어깨 부품은 저는 이제 전통적인 에프 구십일이 써있는 요걸 끼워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고, 다리는 뭐 똑같아요, 양쪽이. 그냥 끼워주겠습니다. 이렇게 끼워주면, 아이고 뒤집었네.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마음이 급하니까. 에프 구십일이 완성이 됐습니다. 요 방패가 좀 들어가는 게 어중간하네요. 요게 위쪽인가? 아, 요게 위쪽이네요. 방패가 좀 비틀, 비틀려서 들어가야 돼요. 요것 어깨 부품 때문에, 방열판 같은 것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어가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빔 샤벨 넣어도 되고, 여기 이제 뭐 이렇게 빔 라이플이나 바주카를 이렇게 끼워줘도 되는데, 바주카는 좀 힘겹네요. 아무래도 구조상 좀 끼우기가 좀 힘겨워요. 보다시피 이렇게 구조상 끼우려면 이렇게 끼우는 수밖에 없어요. 요걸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끼우는 수밖에 없어서 상당히 구조상 좀 나쁩니다. 얘는 좀 끼울 만한 좀 여력이 있는데 이렇게 아, 그리고 턱 부분 이거 씨, 마음에 안 드네. <laughs> 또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게. 아, 이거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말이죠. 어쨌든 이렇게 에프 구십일 완성을 해봤습니다. sd건담 bb전사 건담 에프 구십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로로하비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